주로 당근으로 많이 사고.
당근 거래.
근데 당근으로 얼마에 샀냐? 단돈 이십. 만족감 백오십만 원. 이것도 당근했어. 이게 이것도 중고로 샀다.
<laughs> 얼마에? 출장 리뷰 어, 몇 년 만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십팔 년에 했었나? 오 년, 육 년 만에 다시 시작되는 출장 리뷰입니다. 너의 가전을 보여줘. 자랑하고 싶은 가전, 예쁜 가전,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가전들을 소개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제 친한 지인 동생 집에 가서 가전을 좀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도 소리 좀 듣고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의 가전을 보여줘. 자, 바로 소개해 주시죠.
삼탠바이미 사십삼 인치로 갔어.
몇 인치죠? 이 정도면은 와, 대만족. 그러니까 이게 스탠드가 따로인 거죠?
따로 구매해서.
스탠드는 얼마?
스탠드는 오, 육만 원 준 것 같아.
이걸 이제 보통 어디서 활용하는지?
거실에서 노래 틀거나 방에 가서 영화 보거나 침대에서.
침대에서. PPL 시간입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시청할 때, 입이 심심할 때, 스트레스 받을 땐 꼬마 씹어라마. 라마고기 아니고 조미건어포입니다. 요 박스 안에 개별 포장되어 있는데 여덟 봉지가 들어있습니다. 봉지를 뜯어보면 삼십오 그램의 조미건어포가 나옵니다. 바베큐 맛 조미 오징어고요. 스트레스 받을 때는 꼬마 씹어라마.
가까이 놔두면 진짜 그 오티티, 뭐 유튜브나 그런 거 다 되고 무빙이 너무 부드럽고 진짜 부드러워.
오, 와, 이거 이게 끝내주네. 카멜 거네. 카멜 마운트 에스엠비 사십구.
주로 당근으로 많이 사고.
당근 거래.
저 삼성 저거를 새 걸로 사는 건 추천 안 해. 새 걸로 사면 비싸잖아. 막 모니터만 육십, 칠십 해.
그렇지.
삼성 모니터 이거 사십삼 인치니까.
어.
근데 당근으로 얼마에 샀냐? 단돈 이십.
이십만 원. 크, 가성비네. 좋네.
만족감 백오십만 원. 거치대까지 해서 뭐 이십, 이십오, 비싸면 삼십에 파는 사람 있긴 해. 당근으로 무조건 사야 돼.
두 번째 가전 소개해 주시죠.
침구류 청소기인데 이게 선물 받은 건데 일 단계가 있고 이 단계가 있어.
침구 청소기. 귀여워, 귀여워. 이 단계.
이게 카페트에 먼지가 없어 보이는데도 이 두드리는 게 막 있어가지고 두드리는 게 있어서 이게 먼지가 계속 쌓여요.
어, 어, 어. 오. 어, 눈에 보인다.
보면은 눈에 보여.
무선이라서 좋네.
작아서 좋고.
근데 약간 허리 아프지 않은지?
아, 허리. 아니, 컴팩트한 게 중요해가지고 침대할 때 큰 거 할 순 없잖아.
아. 오? 오, 먼지가 더 생긴 것 같아.
저생기, 저생기 이게 여자친구 어머님한테 선물 받았는데 한 십오만 원?
오.
그 정도 선인 것 같아.
모델이 뭐죠? 레이, 레이캅인가요?
아, 레이카 충전을 삼 점 오 시간, 무게도 일 점 오.
충전 얼마나 해야 되죠?
네, 그럼 여기다가 이제 충전 잭을 연결해가지고 이제 쓰고 나서도 다시 꽂아놓고.
이렇게 하면 세워지고.
거치대 없어도 되니까.
핸디하고 괜찮네. 세 번째 있나요?
구글 넥스트인가? 이거는 근데 통신사에서 할인으로 어차피 요금 똑같다. 뭐 솔직히 특별한 건 없는데 심심할 때 노래 잔잔하게 틀어놓거나 이야기 틀어놓거나 할 때 오케이 구글 동요 틀어줘. 이 스피커 나름 괜찮아.
뒤에가 다 스피커다.
막 좋은 건 아닌데 아, 화면이 보여서 이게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또 차이가 있거든.
오, 그러니까 우리 집에는 그냥 동그란 주먹만한 그건데.
그치 그치. 그 조약돌 같은 이제 가사, 가사가 보인다든지 시간 뭐 몇 분 맞춰달라, 스마트하게 뭐 조명도 연결할 수 있고.
어, 바로 나오네. 타이머.
오케이 구글 에어컨 꺼줘.
호호. 이사 온 지 얼마 됐죠?
작년 십일월에 왔으니까.
육 개월밖에 안 돼서 사실은 뭐가 잘 없다.
음.
좋아요. 좋습니다. 저 그리고 여기 뭐 핸드드립이 있던데.
아, 이거 핸드드립 커피 좋아하는 사람은 맛이 중요하거든. 캡슐 그런 거 솔직히 <laughs> 괜찮긴 하지만 선호 안 해. 맛이 감성이 아니야, 맛이 달라.
감성이다.
이게 손으로 그라인더가 있고 이 전자식 그라인더가 있고 전동으로 하면은 이제 뭐, 뭐 이십 초 가량 되는데
몇 초면 됩니까? 저 근데 이게 색깔이 너무 예뻐. 조합이
맛으로 샀는데 감성까지 있다. 근데 이거는 바로 이게 포트기처럼 된다.
포트기처럼.
바로 드립 내릴 수도 있고.
예.
그리고 이게 좀 주전자가 커야 돼. 물이 많아야지. 진짜 이거 작은 거 사보면 알아. 아, 큰 거 샀어야 되는데 하는 그런 게 있어 진짜.
음. 예쁘네 이거. 아, 유선 청소기를 강추하는 이유가 뭔가요?
무선은 좀 배터리 이슈도 있고 유선이 힘이 더 좋고 확실히 고장 없고.
음. 음.
제가 웬만하면 당근 하는데 이거는 오래 쓰려고 이거 거치할 수 있고
네. 나 이거 되는지 한번 봐야 되거든. 줄 이거 쭉 당기면은 살아라.
땡기면은 이 또 힘이 좋아. 이거 일 단계 저소음 모드. 이거 플러스 버튼 누르면은
오.
힘도 좋고
좋네. 근데 이 먼지털이 용량이 엄청 많다.
엄청 많고 무선보다는 불편하긴 해.
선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냥 오래 쓰는 거 중요하게 생각한다면은 살아라.
로봇 청소기는 관심 없어요?
아, 로봇 청소기는 사야 돼.
아, <laughs> 로청은 사야 된다.
로청은 사야 돼. 그거는 청소기랑 별개인 것 같아. 로청을 사면은 그게 선반 같은데 먼지도 덜 쌓여.
날아다니니까 먼지가 줄이 빠져나.
어, 이게 좀 공간에 제약이 있다.
아, 맞네. 공간이 좀 있어야 되네.
단, 단점이 큰데 힘 좋고 고장 예민한 분은 저게 좋다.
그리고 또 뭐 있나요? 나는 이게 좀 괜찮아 보이는데.
조명
피에이 팔백 에스. 이게 그냥 일반 모니터보다 훨씬 길다.
이게 훨씬 길고 이것도 당근했어. 이게 원가 육만 원 정도 할 거야 아마.
<laughs> 오.
근데 당근으로 얼마? 이만 원.
이만 원. 근데 클립처럼 이렇게.
클립형이 있고 스탠드형이 있고 두 가지 종류가 있다. 근데 이게 목이 상당히 자유로워. 목이 목이 상당히 자유롭고 단돈 이만 원에 이런 퀄리티?
오, 오! 오! 괜찮네.
그리고 여기 조명을 틀면은 살짝 안쪽에 있어가지고 눈부심이 방지되면서 백색 모드 일 단계 뭐 조명 밝기, 그 다음에 조명 색깔
오, 밝기. 오오오오.
약간 좀 더 진한. 이게 그냥 공부할 때도 좋다. 삼십이 인치까지 커버 가능하지.
이거 괜찮네. 당근을 되게 많이 하시네.
당근 하는 게 있고 안 하는 게 있는데 무조건 해야 돼.
어. 이거 꿀템이네요.
꿀템. 아, 지금 애플워치 울트라가 차에 있는데 가져와야 되나?
애플워치 울트라를 사용하는 이유.
다른 제품들은 좀 디스플레이 기스가 많이 나. 근데 울트라는 진짜 벽돌에 긁어도 기스가 안 나는데, 평소에 약간 좀 긁힐 일이 많은 직업인데 이제 기스가 하나도 없고, 배터리도 지금 한 일 년 넘게 썼는데 백 퍼센트에서 안 떨어진다. 매일 써도. 그냥 이것도 중고로 샀다.
<laughs> 얼마에?
원가가 한 백 가까이 되지.
백 넘지.
근데 중고로 오십.
오, 반값에.
이게 비싸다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구 나왔으니까 구 산다는 사람은 오십 넘어. 구가.
음, 그렇지, 그렇지.
구 살 사람이라면은 그 돈으로 울트라로 무조건 가야 돼.
울트라 중고가 낫다.
음.
맞아, 울트라가 세긴 세. 튼튼하지. 좋아요. 울트라 또 자랑했고.
온수매트.
온수매트?
친구가 나비엔에 일을 해서, 경동 나비엔에 일을 해서 여기 그 회원가로,
경동 나비엔. 뒷광고 아니고요. 오, 아, 저게
원가는 좀 비싸고 원가는 한 사십 회.
그게 이제 뭐랑 연결되는 거죠? 이거 뭐임?
이거? 이거는 그냥 담요.
아, 이거, 아, 나는 그, <laughs> 아, 그건 줄 알았네.
이게 양 사이드 따로따로 할 수 있어, 온도를.
아,
왜냐면 부부 온도가 다르잖아.
어, 왼쪽 오른쪽
부부 온도가 다르니까 한 사람은 뜨겁게, 여자는 좀 더 뜨거운 거 해도 안 더워하고,
부부가 아니잖아요.
이제 예비 부부로 대비를 미리, 이 준비됐으니까 들어오라 이런 거.
아, 미리 대비를 해놨다. 야, 철저한. 스트레스 받을 땐 꼬마 씹어라마.
그러면서 이제 블루투스 기능으로 시간 조절,
온수매트 왜 블루투스가?
이제 휴대폰으로 이제 이게 좀 멀리 해놓는 사람도 있고 숨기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 컨트롤하기 쉽게.
아, 컨트롤. <laughs> 아,
그래서 여기 물 넣는 공간인데 물은 일 리터는 아니고 한 번 넣으면은 한 두 달 써.
물을 얼마나 넣어야 되나요? 한 번 넣으면은 얼마나 쓰나요? 두 달. 오, 물을 갈아줘야 되나요?
갈지 않고 없어지는데 그냥 채우기만.
아, 물이 없어져? 물이?
응.
어디로 가? 물이?
빠져나간 거지. 이제 환수 출수가 있으니까
어. 이게 뭐 장점이 일단은 따뜻하다.
장점이 따뜻하고 전자파가 안 나오고 소음이 살짝 있어.
안 나오네? 아하.
백색 소음 하는 소음이. 근데 하나도 안 거슬려. 타이머 기능도 있고.
오, 이거 암튼 이번 겨울에 엄청 잘 썼다.
응. 그다음 제가 조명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관심이 많다 했지만은 좋은 건 못 샀어.
오, 조명. 어. 그러면 좋은 게 이제 그럴수록 가성비 추천 받아봅시다 오늘.
이건 또 선물 받은 건데 충전식으로 캠핑용도 되고 집에서도 은은하게 쓸 수 있는 건데, 이 버튼을 눌러보면은 한 번 누르면 여기 위에만, 그 다음에 이거 뽑을 수가 있어.
네. 오!
이게 스탠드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이게 밑에서 빛이 나.
오! 오, 라이트 라이트네.
이렇게 캠핑 때 뭐 돌아다니거나 할 때 한 번 더 누르면은
밤에. 야, 같이 나오네.
그 좋은 점이 또 이게 C타입. 뭐 캠핑하거나 할 때 비 올 때도 방수, 생활 방수 문제 없다.
음. 이게 막아놨네 이렇게.
막
아니 근데 이게 되게 작아. 이게 약간 주먹에 딱 들어오네. 근데 이 스탠드가 대박이다.
예, 그냥 식탁이나 그런 데 올려놓기도 이 감성도 있고 그 빛의 은은함이 이뻐.
오, 이거는 이따 밤에 한번 찍어보죠.
그리고 이게 위, 이 위에 헤드가 그 이걸로 하면은 이제 은은함을 더 표현해주지.
어. 아, 요 위쪽으로
그, 응, 그치. 이것보다는 좀 더 이쁜 걸 선호한다. 막 갬성.
갬성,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다른 디자인으로도 이제 분위기를 낼 수 있고.
나무, 우드. 이게 어디 거라고요?
루메나 제품.
아, 요렇게.
이게 스탠드가 연장도 한 번 되고 삼각대 스탠드도 있어.
오, 미니 삼각대. 아, 요렇게. 너무 귀엽다. 이렇게 하면서 또 요렇게 옮길 수도 있고. 크, 이거 좋네. 밝기 조절 안 되나요?
꾹 누르면은 최저로 가서 한 방, 한 번 깜빡이는 게 보일 텐데 이게 최저 밝기라는 소리고, 최고로 올리면은 한 번 또 깜빡 하면 이제 이게 최고 밝기.
오, 최저. 음.
근데 이게 지금은 안 밝아 보일 수 있지만은 밤에는 상당히 밝아.
밤에 하면. 오, 이거 괜찮다, 조명. 아, 루메나 케이스가 있는 걸 또 알려주셔야죠.
아. 근데 이게 지금 다른 용도로 쓰고 있어서 좀 변형을 했어.
딴 거 조명 또 없나요?
진짜 그냥 개인적인 감, 감성으로 산 건데 이게 집게 형식으로 어.
개감.
지금 침실에 원래 이런 데 달고 싶었는데 사 센티미터인가 그 정도밖에 최대가 안 되는데 이게 사 센티미터 넘어버렸어.
아,
그래가지고 못 달아서 지금 여기다가 좀 감성이 덜 해졌는데 부엌에서 달아도 홈카페 느낌 내기 좋고, 그리고 이거 상표 떼면은 사-, 이게 상표가 이 가격이 상표 가격이 이게
아니 이거 상표를 왜 안 된 거지? 아, 상표 가격이다. 아니 그러면은 이거를 뭐야 당근으로 구해서 어? 조명 아무거나에다가 이거 상표 달면 이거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게 수요가 많이 없고 흔히 쓰는 걸 사고 싶지 않은 거야.
아, 이 조명을. 아, 나는 좀 특별한 걸 쓰고 싶다.
만약에 조명 아는 사람이 왔다 어. 하면은 어? 쟤 좀 뭐 안 해? 약간 이거를 하면서 개인적으로 만족도 하고.
<laughs> 이거 내가 몰라줬네. 내가 몰라줬네 이거. 이게 여러분 아는 거예요? 이거 뭐, 뭐라고, 뭐라고 하는 거야?
너 폰 어디 갔지?
아르테마이드입니까? 예?
<laughs> 예?
톨로메오? 뭐야 이거? 아무튼 뭐 디자이너 뭐, 뭐 브랜드래요. 그럼 뭐 이따가 저녁에 그 조명 보여주세요.
네. 어플로 색깔 조절도 원하는 색 모든 색 다 찝을 수 있고, 은은한 색부터 해서 밝기랑 색상이랑 해서 이
어. 밝기랑. 아, 스마트 전구로? 굳이 꼭 얘네 걸 써야 됩니까? 스마트 전구는?
안 써도 되는데 이게 살 때 그 선택에 있었고, 이 조명의 가치를 더하려면 좀 좋은 거 쓰고 싶었기 때문에
아, 호환되면 된다. 그 가격이 얼마입니까? 이것도 당근한 건 아니겠죠?
이 가, 이건 당근 아니야. 십육만 원?
비싸다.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잡고 이제 이걸 헤드 움직일 수 있는 손잡이.
아, 손잡이네. 오, 나름 감성이 있네.
나름 감성.
어, 아, 이게 또 이렇게 돌아가네.
어, 그치 그치.
좋습니다. 어, 쭉쭉 나오고 있어요. 지금 육 개월밖에 안 돼서 음, 가전이 별로 없을 텐데 또 뭐 자랑할 거 있나요?
딱 필요한 것만. 인바디 체중계 많이 정확하진 않은데 배터리가 들어가고 이제 인바디 해서 어플로 체중, 체지방량, 골격근량 뭐 그런 거 다 나오니까 운동하는 사람은 진짜 하루에 한 번 재거든.
바디. 음. 배터리가 들어가는 건가요? 오. 백팔십 킬로미터까지 측정이 되네요. 뭐 또, 또, 또 자랑할 게 있나요?
그리고 자랑할 거 자랑할 것도 통돌이 세탁기.
이제 점점 이제 <laughs> 떨어지는 것 같은데. 아, 통돌이.
통돌이 잘 안 쓰잖아요 요즘.
저 통돌이 써요.
그치. 근데 이거 새로 샀어요 완전. 여기 이사 와서.
어, 나도 새로 샀어요.
<laughs>
통돌이를 아는 사람이구만. 어, 알지, 알지.
통돌이가 양도 많고 이불 빨래 이불 빨래 용이하고 그리고 빨래도 잘 돼.
오, 이불, 이불, 맞아, 맞아. 맞. 어, 이거 어디 거지?
이거 삼성.
여기 당근 하셨어요?
이거 새 걸로. 이건 또 그 부모님 아시는 분이 삼성 직원이라서 삼성 직원가 사십.
<laughs> 네. 와.
표준 세탁 소량되고 강력되고 이불, 이게 이불은 진짜 많이 썼어.
그렇지.
무세제로 그냥 이거만 하면은 세척이 돼 알아서.
통세척.
이 주에 한 번은 꼭 해달라고 기사님이 해가지고 세탁기 뭐 비싼 거 생각 절대 안 난다.
음. 아. 근데 아쉬운 건 이제 건조기가 없다.
아, 건조기.
음.
그 이제 예비 결혼하게 되면은
결혼하게 되면은 신부 될 사람이 이제 들고 와라, 뭐 그런 건가요? <laughs> 그럼 옷은 어떻게 말리죠? 아, 건조기?
옷은 또 집에서 들고 온 건데 이게 한 십몇 년 오래됐어.
아, 엘지 제습기.
근데 진짜 너무 좋다.
어, 제습기가 집에 하나씩은 있어야 돼.
이걸 이게 기능을 보시면은 자동 제습이 있고 의류 건조가 있고 신발 건조도 이게 신발 건조할 수 있는 그게 있어.
아, 꽂아가지고.
그 꽂을 수 있는 데가 공기청정도 되네. 어, 어. 빨래 해놓고 의류 건조하면은 진짜 반나절이면 다 마른다.
옛날 모델인데 있을 건 다 있다. 아, 확실히 여기 수건을 이렇게 말려서.
네. 사용한 수건인데 사용한 수건도 좀 말려서 빨래를 하면은
아, 그렇지. 그게 맞지. 또 자랑할 게 있습니까?
이제 없네.
<laughs> 자, 오늘 너의 가전을 보여줘 첫 시간이었는데요. 뭐 두서없이 얘기는 했지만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전제품 자랑하고 싶으시면 신청. 너의 가전을 보여줘.
보여줘.
안녕.
<laughs> 아니 저기서 가전을 보여줘.
너의 가전을 보여줘. 아, 고생했어. 기모찌 먹자 우리. 속초에 맛있대요. 설악딸 기모찌. 설악딸 기모찌입니다. 음. 또 여러분의 가전을 좀 많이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의 집 그 가전 구경하는 게 또 재밌잖아요. 어떤 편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해주세요. 안녕. 이거 뭡니까?
이게 분리수거 바구니인데, 아 세탁 바구니인가 그래 원래는.
네. 네. 진짜 크다 근데. 어.
근데 이게 진짜 커가지고 어, 이거, 이거 다이소 사십오 리터짜리 비닐 씌우면 되는데 진짜 많이 들어가.
비닐을 씌워놨네? 어.
한 방에 하나로 가기 좋다. 여러 개 들고 가기 좀 그래가지고.
좋다.
Better hold on to me.
I wanna fall in love. I wanna be someone you're thinking of. Is that too much to ask?